오호호 숨겨졌던 너의 뼈와 살을 발라 세상에 보여줄게. 우릴 찾아와. 우린 발골TV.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아티스트의 뼈와 살을 발라 그 아티스트를 속속들이 파헤치는 발골티비의 뭐였지? 누구지? 내 누구지?
너도 뭐였어 이름?
성 뭐였지?
어제 뭐라고 했지?
뭐랬지? 아, 기억이 안 나네.
성취감.
아닌데? 성사람?
너 고등학교 무슨 별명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성박사였나요?
어, 성박사였던 것 같아.
아, 성박사였어요? 아, 별명.
어, 진짜로 성박사여서 성박사예요?
구성, 구성에.
예?
음.
아, 구성에 성박사가 저기 두 가지 뜻이 두 가지 뜻이 있어요.
다 꿰고 있어가지고 다 꿰고 있으니까
진짜 박사 같아서. 자, 다시 하겠습니다.
이거 인트로 나가겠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아티스트의 뼈와 살을 발라 그 아티스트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파헤치는 발골티비의 성박사,
유씨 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토바이를 타고 왔는지 신발을 이렇게 신고 온, 신발 보여줘 신발.
<laughs> 반딱반딱해. 에나멜이야 에나멜.
아, 오토바이를 타고 신발 <laughs> 오토바이를 타고 온 아티스트 데미안 씨를 모셔놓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laughs> 가려야 돼. 아, 데미안.
데미안, goddamn, goddamn이야.
자, 공식 질문이죠? 네, 공식 질문이죠.
그래서 첫 번째 질문으로다가, 자 이제 이름이 왜 데미안인가?
네. 네.
아, 네. 일단 본명은 윤상혁이고요. 활동명은 데미안 윤입니다.
아, 데미안 윤이었구만.
아, 데미안 윤, 윤, 윤.
아, 나 데미안인 줄 알았지.
네, 일단 일단은 약간 한국 말고 해외에서도 활동을 어느 정도 하려고 회사에서 같이 얘기를 해서 원래는 영어 이름이 마이클 윤이에요.
갓데미안. 음,
근데 좀
어.
음.
예, 흔하지 않은 이름이 뭐 왜냐 마이클 치면 많이 나오잖아요. 구글에다가.
그래도 마이콜이라고 발음되는 순간 비슷해지는 수가 있어. 이미지가 비슷한 사람이 한 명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한 십 년간 들은 게 있어가지고 예.
그, 그, 아, 그렇지. 아, 아이, 뭐, 아, 그렇지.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예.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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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는 그분이 있어가지고.
아, 아이, 그럼.
그럼요, 예.
근데 또 이제 안 겹치면서 또 이제 겹쳤을 때 이제 데미안 라이스랑도 검색어가 겹치잖아요.
응?
그래서
아,
아, 좋지.
외국에서 데미안 라이스를 검색했을 때 데미안 윤도 나오게.
이게 나오, 아, 얻어걸 수 있게.
얻어 걸릴 수 있게.
그렇죠.
예.
한국에는 데미안을 검색했을 때 저만 나오게.
마케팅 수단이었구나.
아, 마이클 했으면은 마이클 잭슨 하나도 겹칠 수도 있는데 왜?
그렇죠. 근데 마이클은 너무 많잖아요.
아, 마이클 조던도 있고.
아니 일반인 중에서.
아, 아 마이클이 많구나.
예.
아, 근데 나 강아지 이름도 마이클로 지었었는데.
아니, 저는 그래서 그 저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제 내가 음악적으로 뭐
아, 네네네네네.
음.
싱클레어 일반 대중들을 내가 이제 음악적으로 좀 선구자가 되겠다 이런 원대한 뜻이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사실 근데 원래 그 뒤에 또 뜻이 한 몇 개 더 있는데 너무 얘기가 길어지니까요.
응. 아,
일단 제일 큰 의미를 갖고 있는
아, 방송을 안 해.
무슨 이제
음.
그렇습니다.
마케팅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네, 마이클, 어, 저 데미안을
그렇습니다. 어, 데미안,
큰 뜻은 없었던 걸로.
썼다.
예.
예.
큰 뜻은 숨어져 있지만 지금 일단 생략하는 걸로.
<laughs>
아, 그럼 어쩌다가 이렇게 음악을 시작하게 돼가지고.
사실은 아, 음악을 시작했다기보다는 되게 그냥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팝송 이런 거 좋아하시고 하셔서 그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이제 고등학교 들어오고 원래 반대를 진짜 많이 하셨어요.
아, 음악.
음악 하는 거에 대해서.
예, 예, 예.
그렇죠. 뭐 누구나 다 겪는 성장통.
음.
그렇죠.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밴드 활동을 하고 학원을 등록하면서 이제 좀 늦게 시작했죠.
음.
늦게 시작해서
음.
부모님이랑 사이는 좋고. 아, 지금 좋고.
네네네, 지금은
아, 지금은 그때는 안 좋았던 걸로.
아, 예.
<laughs> 반대할 적에는 안 좋았겠지.
아.
그렇죠.
아, 그래서 저도 뭐.
저,
근데 보통 근데 보면은 뭐 음악을 반대한다 그러면은 막 가난했거나 뭐
그렇죠.
아, 맞아, 맞아, 맞아.
엄청 잘 살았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딱 봤을 때는 또 신발은 또 반닥반닥하고,
아, 어.
그렇죠.
예. 또 아까 보니까 뭐 가죽 자켓 음, 예.
아니, 저 지금은 안 입고 있는데 이제 진짜 가죽 소가죽을 입고 와가지고 굉장히 부르주아틱했죠.
음. 맞아 맞아 맞아. 저, 저 무게가 나가 꽤 나가 저 무게가
음, 좀
아, 저거
무겁더라고.
붙여주고 있죠.
세 시간 입고 있으면 피곤해지는
아,
아
옷이라서 예.
무게가 굉장하기 때문에.
평소에 잘 안 입습니다.
그러면은 좀 이렇게 좀 있나 봐.
그게 사실은 그래서 부모님은 어렸, 어렸을 적에 음악 말고 학원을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아,
오.
나중에 커서 돈 잘 버는 변호사 되라고.
아 진짜 변호사를 꿈꾸다가
야, 변호사.
예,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쪽으로 나가기 시작하니까 제 밑으로 제 동생부터 시작해서 줄줄이 다 뭐 예술하겠다고 제가 어떻게 보면
아,
<laughs> 첫
약간
아, 동생들을 선구해,
단추를 잘못하는 바람에
아예 내 제가 증손이건 장손이거든요.
선구자가 되는 동생들의 선구자.
장손.
야,
아
밑으로 네 명이 줄줄이 막
어.
장손이야 장손.
죄송합니다.
저는 저 성, 최, 창녕성씨 회곡공파 이십육 대 손으로서 제 오 대 장손입니다.
아, 이런 것도 아- 이런 이런 것도 알아요?
아, 저희 집안에 젠놈은 없는데 제가 좀 젠놈이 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응. <laughs> 젠놈.
할아버지도 명절에 저 볼 때마다 딴 따라 할 거면 탭댄스를 배우라고.
야, 아, 아니, 저희 할아버지는 아직까지 제가
옛날 분이셔갖고.
그래도 품격 있는 걸
이제 아직 한의사가 되길 바라고 계세요.
아, 아직도요?
아직도.
네, 한의사.
아, 저 그, 그
참, 참 제가 그 침은 안 넣고 다니지만 다른 침은 많이 하고 다니는데, 야 또.
뱉고 다니죠 침을.
아, 이, 정, 이 정도 수위 괜찮아요?
뭐 뭐 뭐 무슨 그 정도 수위.
아, 왜 그럼 뭐, 아, 나 침 많이 뱉고 다닌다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 이 친, 아니,
아 나도 십팔 센티미터 침이라는 줄 알고 난 또 무슨
아, 예.
잠깐. 아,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하라고, 이제 씨발, 이제 그만 얘기해! 그만해, 됐잖아. 아, 부끄러워서 얼굴도 화끈거리네. 아니, 근데 데미안 시작하기 전에 내가 사전 인터뷰를 좀 하는데, 아니, 말하는 수위를 들어보니까 변호사가 됐으면 본인을 변호했었어야 될 수도 있겠더라.
아,
<laughs> 큰일 날 뻔했어.
보니까 어, 발찌 차고서 본인을 변호할
아.
아, 제가 약간 이제 그래도 회사를 끼고 있다 보니까
뻔했어. 음, 그치, 많이 자중하고 있구나.
예, 고삐를 놓지를 못하겠네요.
<laughs> 그러고 놓는 순간 이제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아, 예.
사장님이 굉장히 예, 아 필요하죠.
음. 아, 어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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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저희 회사 너무 사랑합니다.
음, 아 그 회사 저 회사 얘기 좀 해보죠. 회사 이름이 어떻게 돼요? 회사가.
저희 제가 있는 회사는 오프로 엔터테인먼트라고 좀 큰 회사는 아니고 이제 성장해 나가고 있는 회사인데 영상음악이랑 해서 아티스트들 키워주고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음, 아 좋은 뜻을 가지고 있네. 아 그 어떤 특- 뭐 아티스트들 보면 이게 뭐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다 어떤 분위기에 뭐 음악들을 다루는 그런
네네네네.
주로.
거죠?
저희는 이제 딱히 정해졌다기보다는 이제 아티스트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에요, 아직. 근데 이제 뭐 저희 회사 대표님들도 재즈도 좋아하시고 하다 보니까
음. 아.
음.
뭐 피아노 치는 분도 계시고 기타 치는 분도 계시고 전체적으로 그냥 큰 밴드보다는 예, 연주자들도 있고 약간 싱어송라이터 위주로 많이 가려는 것 같아요.
음. 연주자들이 또 있고 하구나. 아. 아, 그래. 아, 그러면은 본인은 어떤 음악을 하는지 딱 한번 소개를 딱 해주면 좋겠네.
어, 부드러운 진행 좋았어.
네.
아, 전에
아, 중간 너무 아, 좋았어.
네, 아, 부드럽게 잘하죠.
감탄.
예.
칭찬해.
역시 나이에서 나오는 연륜이.
기가 막혔다.
아, 난 아저씨잖아.
아,
일단 저는 작년 구월에 파리의 밤이라고
파리.
음.
재즈 앨범으로 데뷔를 했고요.
재즈?
네네, 일단은
뭐야, 재즈의 느낌은 이게 뭔가 나는 이렇게 막 락앤롤 막 이런 쪽 아니야?
아니야, 그 느낌은 아니야. 아니, 라라랜드의 그런 느낌은 아니야. 뭔가 좀 라이언 고슬링의 어떤 그런 젠틀한 이미지는 아니고 약간 좀 목걸이도 보니까 약간 흑인 영가나 약간 좀 이제
이
음, 흑인 영가.
흑인 쪽 <laughs> 마이콜 하면서 이제 흑인 영가 했으면 끝이야.
역시 한 십오 년간 들어왔던 얘기라서. 아, 그렇죠. 아, 마이, 마이클이 흑인이잖아요.
어, 그치, 그치.
아, 역시.
어, 그치, 그치, 그치.
아무튼 제,
재즈.
그래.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처음에 락으로 시작을 했어요. 고등학교 때 밴드 자체를 막 마릴린 맨슨하고 서태지하고
아.
그래, 그쪽이야.
막 얼굴이 흰칠하고 교회 가서 막 교회 가서 막 Rock is Dead 이런 거 하고 했었거든요.
그럼. 전 교회 chanting하면서 여기다 이게, 이게 이 프린팅 팔 이거 뭐야 타투를 했어요 이렇게.
남, 남자 남자.
아, 누가 누가?
여기서 아 그럼요. 예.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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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린팅 했다고 아, 다 문신했다는 줄 알았네.
음 그거 다 지우려면은 이거 이거 이게 남아나진 않지.
좀 그랬는데 학원에 이제 다니면서 이제 거기서 이제 이렇게 레슨을 받고 하다 보니까 마이클 부블레라는 아티스트를 그때 처음 알았어요.
응.
아, 마이클 부블레.
마이클 부블레 내가 Favorite Home.
그렇죠.
아,
Home.
집에 집에 가고 싶은 남자. 마이클 부블레를 듣다 보니까 톤도 뭐 잘 맞는 것 같고 이쪽 뭐 리듬을 갖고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작년 앨범을 만들 때까지는 그때 마이클 부블레 영향을 좀 받아가지고 그렇게 재즈로 시작을 일단은 했어요.
음. 음.
아.
네, 그렇습니다.
그 여태까지 낸 음악들은 그 파리의 밤.
네, 아직까지는 한 곡이고 지금 바로 다음 앨범을 준비를 계속하고 있죠.
음.
음.
네.
그럼 재즈, 재즈도 뭐 종류가 있잖아요. 막, 막 스윙 막 이런 것도 있고, 뭐 아니면 뭐 보사노바 막 이런 거 있는데, 뭐
네네네네.
보사노바?
주력하는 게 있나요? 아니면 뭐 모든 걸 포괄하는.
뭐 일단 제가 깊이 알지는 못해요. 저도 막 넓고 얇게 하는 스타일이라서 뭐
음.
아하, 나랑 똑같네.
음악을 이것저것 가리진 않는데 일단 파리의 밤이라는 곡은 스윙이고요.
아, 스윙.
음.
네, 원래는 약간 욕심을 내서 마이클 부블레처럼 브라스의 스트링의 풀 밴드로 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여건이 안 되니까 좀 간소하게.
어. 예, 나중에는 또 성공해서 또 빵빠레도 넣고, 예, 좀 하면 얼마나 좋아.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예.
한 십 집쯤 낼 때 리메이크해서 넣으려고요.
아, 그쵸, 예. 딱 콘서트도 딱 하고, 딱 그 돈 벌어서 또 이제 어?
응.
중국 부자같이 딱, 어?
아,
그럼.
돼가지고 또 본인이 <laughs> 꾸는 꿈들이 있잖아.
아, 안 돼요. 이거는 아직 안 돼요.
<laughs> 중국 부자 그래서 뭐 하고 싶은 거 있다며, 어?
아니, 돈 벌면 하고 싶은 거 있다며 그거 저거.
아, 그거요?
난 개인적으로 돈 벌면 진짜
아, 얘기해봐.
아, 예.
아, 살짝만 얘기해.
일단 제가 취미가 피규어를 모으는 거라 가지고요.
아.
피규어.
지금 집에도 꽤 많고 아마 현금 자산으로 따지면은 이천에서 삼천 정도.
아.
아, 피규어, 피규어 그거 합친 게 다 가격이?
네네네.
아니, 분, 아, 이거 안 가져왔어?
<gasps>
하나씩 나눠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귀중한 자리에 이렇게 초대해줬는데?
안 되죠.
아, 그래?
아니 그 삼천만 그 날 줬어 봐.
팔렸네.
그럼 내가 얼마나 잘해줘 평소에.
술로 다 드셨을걸요?
<laughs> 그치.
<laughs>
아, 이, 이걸로 돼 있을 것 같은데 이천만 원.
이 안에 한 몇 억 들어있어. 어, 몇 억 들어있어 이 안에 지금.
거의 돈 스파이크만큼.
한 오억 들어있습니다.
오억 가진 남자입니다. 오억 가진 남자.
그럼요. 날 데려가세요. 예.
뱃속에 오억 있다.
뱃속에 오억이 있고 동시에 오래 못 살 수도 있어요.
아, 이거 클로즈업 하는 거, 이거 클로즈업 하는 거예요?
<laughs> 오래 못 살 수가 있어요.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우리 방송.
일단은 네.
예.
저 일단은 뭐 그걸로 모아놓으니까 약간 이제 혼자 보기 아깝더라고요. 집에 막 쌓이고 하니까 공간도 모자라고 그걸로 박물관이나 카페 같은 거 하나 차리는 게
음. 아.
아, 좋지.
꿈입니다.
박물관, 카페.
사회 공간해야지 또 기증해갖고.
아, 그럼요.
아, 예?
<laughs> 아니야, 아니야, 기증 아니야.
아, 자, 제 걸로, 제 걸로, 제 걸로.
아, 좋은, 아, 좋은 뜻은 아니었네. 이렇게 그냥
아, 예, 예.
아, 그 피규어를 사랑하는 마음을 담은 그런 음악을 또 하면 어떨까?
음, 물질주의적.
잘 때 막 피규어 안고 자고 막.
아, 피규어를 제작한다면 어떤 어떤 인물을 가지고서 제작하고 싶은가? 나 빼고.
아, 저 빼고요.
예.
아, 그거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거 난, 아, 내가 알지. 내가, 난 아저씨잖아.
아, 약간 들은 게 있는데.
이게, 이게 다 있어요. 이게 나 술을 두고 사는 거야 지금. 자, 누구를?
누구 얘기하지 않았었어? 그 설 국열차?
<laughs>
아, 일단은 저희 가족을 먼저 만들어야죠.
아, 진짜.
아,
<laughs>
아, 근데 이렇게 해주는 만들어주는 데가 있더라고요. 카메라
아 그럼 그 저 제일 작은 사이즈
오.
배터리로 해갖고.
칠만 원, 큰 사이즈 십사만 원, 큰 사이즈 이십오.
어, 아시네, 아시네.
오.
거기 가면 일렉트로닉 마트 가면 있어. 영등포 제 사랑 영등포 타임스퀘어에 가면은 일렉트로닉 마트 지하 일 층에 있습니다.
그,
왜 거기 홍보를 해주고 있어? <laughs>
아니, 돈 들어오는 거예요?
아니 월급도 에이 씨.
우리 피규어 만들어줄라나 그러면? 우리 피규어? 피규어 만들어서 이게 딱, 딱 세워놓고 하면 되지.
어, 해줘야지, 해줘야지. 아 그럼.
아, 얼마나 좋아. 아, 영등포 피규어집 뭐라고?
음.
이름 뭐라고 이름?
일렉트로닉 마트.
오케이. 자, 우리가 후원 받습니다. <laughs> 후원합니다가 아니라.
자, 너무 이제 데미안 씨 지금 꼬다란 보리자루 마냥
예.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아, 예.
앉아있습니다. <laughs> 원래 이런 식이야, 우리가 항상 이런 식이야.
그럴, 그럴 수 있어요. 아, 네네네.
아, 근데 좋아하는 아티스트 얘기 계속 이어서 해보면 마이클 부블레 말고는 없어요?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 많은 그런 음악의 영향을 받았고 안 가리고 들으니까요. 제삼 세계 음악도 듣고 아이,
제삼 세계?
음.
아이리시 음악, 아프리카 음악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은 제가 한동안 일 년 반째 콜드플레이에 빠져서
아.
와, 콜드플레이 좋지.
콜드플레이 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작년에 콘서트도 갔다 왔거든요.
음.
그럼 내가 만약 이 자리에서 노래를 뭔가 해야 한다면 부르고 싶은 가수의 노래는?
그런 마이클 부블레죠.
그렇지.
그러니까 제가
한번.
음.
좋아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 또 다르니까요.
그쵸.
아.
뭐 아프리카 그런 노래도 되고 막.
아, 네.
아, 그랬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지와와.
응.
네.
아, 스백냐, 지와와.
<laughs>
너무 아저씨다.
웽냐, 웽냐.
아, 너무 아저씨야. 너무
자, 그 마이크 부블레 한번 한 소절 갑시다. 예.
들려줘, 지금.
아, 지금요?
어떤 곡?
지금 바로.
아, 그럼요. 우린 즉석이야. 게릴라.
뭐 어떻게 아시 아시는 노래
목을 좀 축이고 해도 괜찮아.
마이클 부블레. 아, 옛날에 나 공연했었는데 마이클 부블레 노래.
그 홈, 홈, 홈. 아니 홈, 아 마이클 부블레 홈 아니에요?
홈? 홈? 뭐 어쨌든 나도 공연했었는데 베이스로.
커밍, 아, 그 있잖아, 그, 자 이거 잘라주세요. <laughs>
<laughs> 그럼 나간다?
네. 아, 이런 게 나가더라고요.
아, 그럼 그럼.
그러면 홈? 홈, 홈 조,
그래서 홈.
홈, 예, 홈.
음.
조금만 조금만.
우리 가족 사람들을 모두 다 피규어로 만들어버리겠다는 뜻으로.
아, 네네네네. 네네네.
홈.
네?
야, 아, 아 피규어를
<laughs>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들겠다. 어.
집에 가고 싶어지니까 지금
<laughs> 피규어로가 아니라 마인부야 무슨 어? 자,
해볼게요.
좋아.
Another summer day has come and gone away in Paris and Rome, and I wanna go home. Let me go home. Let me go home. I'm just too far from where you are. Wanna go home. 네.
아, 목소리가 어, 예.
아, 잘 들었다. 어, 목소리가 되게 좋다.
난 뭐 동굴 속에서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 울려 퍼지는 어떤 예?
아,
Growling 같은 것도 잘하죠.
아, 네, 기가 막히죠.
<laughs> 와 이런 거.
뿌리는 락이니까요.
집에 가고 싶어졌어.
왜 갑자기 집에 아 홈 때문에 집에 가고 싶.
아, 피곤해가지고.
아, 피곤해서.
피곤해서.
오늘 촬영이 네 개여서
아, 그건 아니고, 어, 좀 피곤하네.
우리가 바쁘게 삽니다 이렇게 여러분 예?
아, 너무 바쁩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봐주세요.
통장도 채워주면 좋고.
일렉트로닉 마트에서.
<laughs> 일렉트로닉 마트에서 피규어 선물해줘도 좋고.
아 진짜. 그러면은 앞으로 또 하고 싶은 음악 만약에 뭐 진짜 락도 했었고 하는데 뭐 앨범적으로는 뭐 재즈 이외에 뭐 다른 것들 뭐 하고 싶은 게 있나?
네. 일단 제가 재즈랑 또 굉장히 좋아하는 장르가 뮤지컬이거든요.
아,
네.
뮤지컬.
작년에 이제 뭐 대학원 쪽에서 뮤지컬 하나 하기도 했었고,
음, 오,
오.
그래서 얼마 전에 위대한 쇼맨 영화 개봉했었잖아요.
크, 그치.
아 좋았지.
그거 보고 나와서 작곡을 한 노래로 약간 뮤지컬 스타일 노래예요. 그걸로 다음 앨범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오.
곡은 다 썼고 편곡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일단은 다음 앨범은 뮤지컬이 될 건데 앞으로도 뭐 그냥 장르 상관없이 그냥 이런저런 거 다 해보고
어.
아 맞아요 지금.
싶어요. 그래서 Irish 음악도 해보고 싶어서 뭐 Irish 플룻 휘슬도
음.
위, 위대한 쇼 되게
오.
네, 아 노래가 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아, 아, 좋아 좋아.
<laughs> 그러다 또 마이크 쓰러진다.
아,
<laughs>
아 집에 가고 싶네요.
노렸는데 안 됐어.
네.
<laughs> 아, 이거 이 친구 이거 쉽지 않은 친구인데?
아 너무 피곤하다.
아, 그 뭐야 아프리카 그러면 뭐 악기 같은 것도 다 할 줄 아는 거 있어요? 이렇게 뭐
제가 악기를
음.
통통통통통통 이런 거.
그러니까 피규어 모으는 것처럼 뭐 모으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모으는데 연주를 잘 안 해요.
어. 아,
잘 못해요. 일단 해야지 하고 사고 연습 아, 하다가 안 되겠다.
하진 않아. 아, 게으르니까 내가 할 게 아니구나.
이런, <laughs> 이런 스타일이어서 한,
음.
막 모은 악기 뭐 그러면 뭐 진짜 희귀한
아, 많, 많이는 없어요. 많이는 희귀하진 않은데 젬베 있고
음.
젬베.
음.
아,
이게 또 뭐지? 포켓 삭스라고 요만한 리코더만한데 색소폰 소리가 나는 게 있어요.
그 뭐요? 포켓삭. 네.
리드
어.
어.
악기여갖고 그래서 그거도 있고 Irish whistle도 있고 기타, 피아노 뭐 이런.
어. 음.
잘 사는 집인가 봐 진짜.
아니요, 뭐 피규어 사고 남는 돈으로.
뭐 없는 게 없어.
남는 돈으로.
그래서 제가 피규어를 월급을 받으면 피규어를 사거든요. 그럼 한 달 동안은 라면만 먹어요, 학교에서.
진짜 진짜 피규어를 사랑하는구나.
그렇게 사는 겁니다.
아, 진짜 사랑한다.
아니 원래 그렇죠. 이렇게 살아야죠.
저도 술을 사랑해서 아침에 밥을 못 먹어요. 속이 안 좋아서.
아, 그거 속이 안 좋아서잖아요. 돈이 없어서가 아니잖아.
아니, 아니 저는 사는 것도 없는데 점심을 굶어요.
그렇죠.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이건 맴짓 진짜. 어?
안타깝다.
돈이 없었어. 다이어트.
아니 점심을 먹은 적이 거의 없어 같이.
제 주변 사람들은 제가 삼십, 삼백육십오 일 다 다이어트를 하는 줄 알아요. 사실 돈이 없는 건데.
근데 이 형은 술에다가 쓰잖아요.
음, 그럼요.
이거
그래서 오억 들었다니까 이게 안에 지금 오억 들었어. 오억 이 안에.
탱탱한데?
어? 오억 들었어요.
탱탱한.
오억 지금. 예?
제가 되게 안타깝네요. 여기 가운데서.
아니 뭐 다 그렇게 사는 거죠. 뭐
네,
뭐 사람 사는 게
미생이니까 뭐 다.
네, 네.
예, 맞아요.
뭐 별게 있나?
예. 뭐 음악 하려고 회사 왔다가 또 이런 거 하고 있고.
그렇죠.
예. 뭐 억지로 하는 건 아니지만, 예.
착잡해지네.
또, 또 시켜서 하는 거기도 하고. <laughs> 아, 그렇죠.
직접 계획하신 거잖아요.
자, 참고로 발골티비는 예, 철저하게 이 두 사람이 기획해서 하는 겁니다. 어떤 누가 뭐 진짜 관여하고 뭐 누가 뭐 만들어주고 이게 절대 아닙니다. 철저하게 두 사람이. 예. 자, 데미안 윤, 데미안 윤이죠. 데미안이, 데미안이 아니라 데미안 윤. 예.
네네네네.
데미안 라이스 검색하다가 데미안 윤이 같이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이제 딱 그 데미안 윤.
그렇죠. 그렇죠.
예. 어떻게 뭐 이제 활동하고 싶은지, 뭐 공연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로 했을 때 뭐 그런 게 있나요? 계획이?
앞으로 행복.
일단은 지금 첫 번째, 네네.
뮤지컬 얘기도 있었고.
첫 번째 앨범을 나온 지가 꽤 됐어요. 벌써
음.
아, 그쵸.
반년이 넘었는데 작년에 그래도 연말이고 하니까
예.
음.
구월 이후에 이제 여러 군데에서 불러주셔서 공연도 되게 많이 하고 했는데 홍보 효과가 그렇게 크진 않았고요.
음흠. 아, 그래요.
음.
네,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공연을 하면서 제 자신을 조금씩 알리는 거랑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불러주신 데 있으면은 당연히 열심히 뛰어가서 하고 다음 앨범 나오면은 음, 여기도 한번 다시 나와야죠.
아. 아, 그럼요.
아, 벌써부터 어?
또 우리 마이뷰 홀에서도 공연도 할 수 있고, 예, 뭐 여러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불러만 주시면.
가지, 예, 그럼요.
음.
근데 제 노래가 다음 앨범까지 포함해서 두 곡밖에 없어서 나머지는 <laughs> 거의 제 공연이라기보다 똥꼬쇼죠.
음, 나머지는
똥꼬쇼.
네.
내가 봤을 때 이 친구 고삐 푸는 순간 바로 실시간 검색 올라갑니다.
<laughs> 우리 큰일 난다 진짜. <laughs> 이 모자이크 처리하고 <laughs> 삐 삐 삐
실시간 검색 올라가고. 자, 자, 큰일 납니다.
카우치 사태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지금. 예.
피규어 만들면은 뭐 가죽만 만들어. 아까 전에 사전 인터뷰할 때, 어? 다 얘기했잖아 형들한테.
그렇죠.
누구라 그랬어? 너 뭐 무슨 인형, 무슨 인형으로 만든다 그랬어?
예?
<laughs> 저기 뭐? 그 있잖아 저기, 어?
어떤 인물로?
너.
아, 그 제가 이제 모으는 게 십이 인치라고 약간 삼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되는 인형이, 인형이라기보다는 이제 피규어인데 아이언맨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들을 진짜 사람같이 완전 똑같이 만들거든요, 얼굴이.
아, 아,
그래서 뭐 그런 걸로 제가 설현 씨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설현 씨를 피규어로 만들고 싶다.
아,
근데 그게
실물로? 실물
근데 삼십
아니 그게
크기로?
센티미터야 실물이야? 정확히 얘기해.
삼, 저는 아예 아예 아우 오, 공간이 없습니다, 집에.
안고 잘 거야? 아니면 그냥 보기만 할 거야?
그래서 작은
아,
침대에 공간이 있을 거
작은 걸로 아예 아예
이거 진실의 손 들어가야 될 것
아니야.
제가 제 여자친구가 있기 때문에.
같은데요, 이거 지금. 예?
그래?
그 여자친구 진짜 있어?
아, 그럼 여자친구야 설현이야?
<laughs>
여자친구야 설현이야?
여자친구죠.
아, 자, 진실을 밝힙시다.
진실의 손.
자,
자, 진짜 여자친구야? 아니, 설현이 앞에서 막 걸어와.
<laughs> 어, 자세가 다 있는데 이마까지.
데미안 윤, 데미안 윤 이러면서 지금 고뇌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고뇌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자, 여자친구 서른보다 여자친구다. 자,
여자친구죠.
예.
아!
아, 예.
아!
자, 여자친구 지금 감동받고 있어 지금.
자,
아, 여자친구 지금 뭐
자,
아닐걸요?
집에 있을까요?
아니요, 아예.
누군지도 모르는 데미안 윤한테 설현 읍내 일 패.
네.
지금 이 년 동안 여자친구랑 사귀면서 여자친구한테 많이 해줬어?
<laughs>
피규어를 많이 샀어?
아, 돈 쓴 게 여자친구가 쓴 게 많다.
어, 그죠.
피규어 많이 썼다.
마음으로나 뭐 돈으로나.
아, 마음으로는 여자친구죠, 당연히.
그렇다면 돈으로는?
돈으로는 근데 피규어가 아무래도 금액이 크다 보니까.
<laughs> 아.
아니 근데 반반이에요, 반반.
반반?
예. 이제 열심히 벌어서.
그럼 데미안 윤의 여자친구는 내가 지금 두 배의 선물을 <laughs> 가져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반은 포기한 거네.
그래서 저를 약간 그 제 취미에 대해서 탐탁지 않아 하더라고요.
<laughs>
아.
아, 그렇구나.
아, 그러니까 처음엔 되게 좀 안 좋아했는데 지금은, 지금은 약간 체념한 상태죠. 포기한 상태죠.
아.
음,
음, 그래 해라. 어쨌든 저도 뭐 그걸 단순 취미가 아니라 나중에 뭐 카페도 차리고 할 거니까.
아, 예. 아니, 막 거기다 뭐 또 꿈을 두고 있으니까 예, 또 열심히 또 수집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예.
한번 놀러 오세요.
아, 구경시켜줘.
아, 그럼요. 예.
내가 피규어 나도 보는 건 좋아해. 사, 돈이 없어서 사진 못하잖아.
네. 보통 주변에 다 그렇더라고요.
<laughs>
아, 그치. 그렇게 용기 있는 사람이 드물거든 사실.
네네.
피규어 살 돈이 어딨어. 밥 한 끼도 굶고 다니는데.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굶고 다니잖아요.
라면 먹는다며. 나 라면 구경한 지도 좀 됐어.
오늘 오늘 오늘도 밥 사주실 줄 알고 왔는데 근데 민성이가 안 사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밥 사주지 뭐. 아, 내가 술 사줬어, 술. 민성이는.
아, 편.
뭘로, 뭘로 편 제가 술 샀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뭘로 가, 배은망덕한 놈이네 이게.
이놈 자식, 어? 밥이 아니라 술 샀습니다, 술.
너 이 새끼 뭘로 너 임마 뭘로 나간다 이놈 새끼 이거. 아니 그러면은 우리 저기 데미안 씨 뭐 노래를 작사 작곡을 다 하잖아요.
네.
그럼 할 때 어떤
네네네네네.
음, 싱어송라이터.
좀 뭐 일상적인 얘기를 다룬다던가 아니면은 뭐 사랑에 대한 얘기라던가 또 피규어에 대한 얘기라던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음악을 쓰는지 만드는지.
네. 음. 네. 아, 일단 제가 가사적으로는 윤종신 씨, 윤종신 선배님 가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냥 약간 일상적인 가사를 쓰고 싶은데 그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는 보통 그러니까 케바케인 것 같아요.
좋지.
일단 제가 보통 예, 예.
파리의 밤 막 이런 거 아니야? 원나잇 막 이런 거 아니지?
아,
아, 아니지? 아니야?
전혀.
아, 전혀 다른.
그러니까 노래 쓸 때 그런 케이스가 있잖아요. 멜로디 먼저 쓰고 코드 가사를 쓰는 사람이 있고 가사에 맞춰 쓰는 사람이 있고 코드를 쓰고 멜로디를 만드는 사람이 있는데
음.
음흠.
저는 보통 멜로디가 먼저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멜로디가.
어.
멜로디하고 코드 찍고 가사 찍고 하는데 저는 약간 일상적인 얘기보다는 그냥 약간 두리뭉실한 꿈 같은
아.
음.
얘기를 제가 지금 이제 낸 곡의 곡을 보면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 제가 스무 살 때 여행을 갔었거든요, 유럽으로.
어.
오.
예, 예. 그때 이제 약간 기억을 더듬어가지고 쓴 노래인데, 네. 처음엔 이제 이게 훈련소에서 사격하고 복귀하는 행군하면서 하늘을 봤는데 너무 막 이렇게 유럽을 갔던 게 스무 살 때인데 스물한 살 때 군대에서 아, 그 생각이 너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딱 멜로디 쓰고 돌아와서 가사 쓰고 그다음에
음.
군대에서 훈련소 갔다 와서?
아, 훈련소에서 그 소나기 있잖아요.
야.
소중한 나의 병영일기 소나기
어.
그렇죠.
쓰고 이제 휴가 나와서 근데 그 멜로디를 기억하는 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음. 아, 그때
음, 그쵸, 그쵸, 그쵸.
그게 아니 그러니까
예.
생각했던.
자대까지 가서 첫 휴가를 나온 데까지 한 두세 달 걸리잖아요. 그때 동안 기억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응.
그래서 나와서 코드 바로 찍고 그거를 한 삼, 사 년, 삼 년, 사 년 묵혀뒀다가 이제 이 회사에 제가 있는 오프로에 들어와가지고
그쵸. 아. 아.
어.
발매를 하게 된 거죠.
아, 그 오프로 어떻게 들어가게 된 거죠? 오프로는?
사실 거기 이제 대표님들 중 한 분이 제가 예전에 에스엠 아카데미라고 에,
어, 엔터테인먼트로 가려고 해.
음.
아, 예, 저도 뭐, 아, 저도
어, 큰일 날 뻔했어.
깜짝이야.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laughs>
거기서 이제 운영을 하는 학원이 있었어요.
응.
학원, 학원은 아니고 이제 오디션 봐서 들어간 아카데미긴 한데
음.
음.
거기서 이제 피아노 선생님으로 계셨던 분이 회사를 차리시고 계속 컨택하다가 보니까 어, 한번 같이 해보자 해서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어.
어, 뭐 음색이 좋고 하니까 이렇게 잘
그분과의 만남. 예.
네네네.
들고 가셨구나.
아, 그렇죠.
아니 그 노래 그 파리의 밤이라는 거 노래 어떤 가사나 이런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네네. 네네네. 일단 파리의 밤은 영어로 일단 제가 썼어요, 가사가.
음, 음, 어.
지금 발매된 것도 영어.
어, 영어를 잘해요.
영어로?
영어
아,
네네.
잘해.
진짜?
네네.
영어 잘해.
사실 한국에서 이제 영어 가사를 쓰면은 성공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역시 부르주아야. 아, 그치.
이미 유명한 사람이 아니면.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처음에 제가 가사를 쓸 때 가이드 쓸 때 영어로 썼는데 생각보다 그 가사가 예쁘게 나왔고 또 한글로 또 바꿔서 보니까 되게 좀 올드해지더라고요.
음. 아, 그치.
아.
촌스러워지더라고요.
원래 뮤지컬 노래도 다 그래.
그럼 영어로 가야 돼.
예, 재, 재즈인데 한글, 한국어로 스윙 재즈인데 한국어로 보니까 그래가지고 영어로 하긴 했는데 내용은 그때 제가 남자끼리 갔거든요, 파리를.
또 있어 보이고. 음.
아.
그래서 그때 약간 이제 가서 너무 좋은 추억이었는데 그때 사랑하는 연인이랑 그 좋은 추억과 여행을 함께 했으면 어땠을까 하고 약간 만든 가사거든요.
아. 아.
그래서 내용 자체가 사랑하는 연인을 데리고 파리의
음.
음.
밤하늘로 가서 이 도시를 너에게 보여주겠다는 약간 동화 같은 가사로 썼어요.
오.
직접적이진 않고 간접적으로.
근데 다 영어.
네네네네.
지금 한국어로 하면 좀 그렇지.
그래서 해외, 해외 시장에도 좀 풀어가지고 디저라고 한국엔 안 풀리는 사이트도 있고 뭐 아이튠즈 이런 데도 다 풀려 있어서 네.
음. 아, 아이튠즈도 올라갔어?
아.
어디 검색하셔도 다 나올 거예요.
아.
전 세계 어디서, 어디에서든 들을 수 있는.
네. 한글로는 한국 제목은 파리의 밤이에요. 파리
음.
음.
말고 파리로
파리.
파리.
일단 했는데
어.
그렇지, 파리라고, 파리.
영어 제목은 이제 제가 원래 지었던 제목인 Midnight in Paris거든요.
아.
음흠.
이제 우디 앨런 감독의 영화랑도 동명 그거고.
음.
아, 우디 앨런.
우리가 다 기가 좀 얻, 얻어가려는 약간 그런 게, 어, 묻혀가려는 약간 그런 게 있어.
<laughs> 이름부터
아 이게 처음 아 맞아 이게 처음에 원래는
어, 이름부터 해가지고.
겹치기.
원래는 이제 반클리프 아펠이라는 그 뭐야 주얼리 브랜드가 있어요.
음.
거기 나오는 향수 중에 Midnight in Paris라고 있는데 그걸 제가 쓰는 건
오.
다 조사했구만.
향수인데 아니요 제가 원래 쓰던 향수인데
미드나잇 인 파리 해갖고.
아.
이름을 거기서 먼저 따왔어요.
아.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동명의 영화가 있더라고요.
음. 어.
음.
근데 그 영화를 보니까 분위기가 제가 생각했던 거랑 어 너무 좋다 해가지고 거기서도 좀 많이 영감 얻고 하는 게 있어요.
음. 비슷해서.
나도 한 삼성이라는 곡을 써볼까? 삼성.
삼성?
음.
그 너무 노림수 아니에요?
<laughs> 애플 뭐 이런 거. 애플은 할만하잖아. 너와 함께 먹었던 그 사과.
아 그렇죠. 한 입만 먹었던 사과.
그, 그 사과 한 입 아직도 기억이 나.
아, 아, 아.
어? 아, 괜찮네.
너의 그 폴라티.
어, 그렇지. <laughs> 검정 폴라티.
네, 너의 그 검정 폴라티.
음. 네, 그렇죠 뭐.
괜찮죠.
데미안 씨가 앞으로 이제 앨범 내고 좀 원활하게 공연 활동도 하면서 저희가 자주
네.
그럼요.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참으로 좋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네네. 불러만 주시면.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 데미안 씨 다음에 다시 만날 기대하면서
자, 어떻게 마무리할까요? 자,
아, 데미안식으로 한번 해? 이렇게 해가지고 데미안 씨
데미안 씨. <laughs> 아, 나 그거 하기 싫어. 하기 싫어.
안 돼요.
하기 싫어. 하기 싫어.
잘가.
아, <laughs> 하기 싫어. 하기 싫어.
안 돼, 안 돼, 안 돼.
하기 싫어.
형 이런 거 제일 잘하잖아요.
아, 뭘 잘해 내가 이런 걸. 어?
아, 이 사람 여기 키스마크도 뭐 진짜.
형 군자의 전설이에요.
<laughs> 자, 무슨 전설?
군자 폭주기관차라고.
아, 저 폭주한 적 없습니다. 예, 저 무대 위에서는 뭐 절대
그냥
아, 아 술집에서 술집에서.
폭주하거나 술집에서는 예, 고삐를 풀려.
그냥 기관차였을 뿐.
기관
<laughs> 술값이 아까워. <laughs> 이렇게 미친도록 안 놀면은 술값이 아까워.
요즘 요즘도 근처에 자주 오신다고.
아, 요즘에도 뭐 가끔씩, 아주 가끔씩.
예.
예.
김모신 씨랑 아, 최 최모신 씨인가요?
아, 뭐, 뭐 여러 신?
아, 아, 최 최모신 씨. 황모선 씨랑.
아니, 황모환 씨고 최
예? 아, 다른 분.
그냥 이게 편집할 거야.
최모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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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쨌든 어쨌든 뭐, 뭐, 뭐.
그냥 이름 대기해. 자, 어쨌든 자, 우리 데미안 씨의 앞길을 축복하면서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데미안 파이팅!
화이팅!